강릉소방서에 이동식 저수조가 배치됐습니다. 화재 진화 시 상수도 소화전 사용을 줄이기 위해 인근 하천과 저수지물을 모아놓은 겁니다. 거점 센터 4곳에 이동식 저수조 5개, 물 88톤이 저장됐습니다.
수조에서 확보돼 있는 물도 있지만은 주변에 저희가 지정돼 있는 자연 수리를 비상시에 활용해 가지고 소방용수로 사용할 계획이 있습니다.
교육 현장도 비상입니다. 제한급수 대상 초중고등학교는 50여 곳. 당장은 괜찮지만 상황이 악화할 경우 학교 물탱크 급수 지원, 식기세척 위탁, 대체 급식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학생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단축 수업이나 휴업은 가급적 시행하지 않을 방침입니다. 하지만 단수가 장기화할 경우 학교장 재량에 따라 조치가 취해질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단수가 장기간이 됐을 때는 이제 학교장 이제 단축수업이라든가 휴업은 학교장, 교장 선생님들이 결정하셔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최후의 마지막 <laughs> 방법인 것 같습니다.
개강을 앞둔 강릉 원주대학교는 급수 밸브를 50% 잠그고 수영장과 샤워실 운영을 10여일째 중단하고 있습니다. 건물 화장실은 홀수층만 이용하도록 했습니다. 또 교내 정수기 이용을 자제하고 생수를 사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대형 종합병원도 환자 치료구역에 영향을 주지 않는 선에서 주방시설 급수량을 40% 정도 줄이는 등 물 절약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현주입니다.